하반기는 이제 조금씩 나아지는 형국이다. 금전적으로 조금씩 이제 물꼬가 이제 튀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으니 이제는.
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무진선왕 할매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여전히 선생님은 이제 에너지가 넘치십니다.
네. <laughs>
<laughs> 자, 그 좋은 에너지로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하반기 닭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오늘은 이제 닭띠 하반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삼십 세의 하반기의 운세를 보면 어 일단은 뭐 나쁜 거 좋은 거 크게 없이 평탄하다, 평탄하다 볼 수 있고, 또 하지만 어 귀를 닫아라. 귀를 열어서 자칫 잘못하면 후회를 하게 된다. 후회를 하게 되기 때문에 내 중심 갖고 귀를 닫고 가, 이제 살면 큰 문제는 없다. 어, 그래서 이동은 하지 않는 게 좋고요. 그리고 결혼운이, 결혼을 안 한 사람들, 어, 결혼운이 이제 상당히 좋습니다, 올해. 어, 그래서, 어, 결혼을 혹시라도, 어, 차일피일 미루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올해 가을쯤에, 어, 웨딩드레스를, 웨딩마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흔두 살, 마흔두 살은 직장에 이동수가 들어옵니다. 직장에 이동수가 들어온다는 거는 만약에, 어, 좋은, 어, 직장으로 옮길 수도 있고, 아니면 내 자리 이동, 승진운이 있을 수가 있다.
음,
어, 그것도 일종의 이제 자리 이동도 이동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어, 크게 나쁜 거는 없다고 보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또 오십네 살을 보면은, 어, 상반기에는 조금은 힘들었다 그래요. 상반기에는 조금 힘들었지만 하반기는 이제 조금씩 나아지는 형국이다. 금전적으로 조금씩 이제 물꼬가 이제 튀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으니 이제는 이제 금전적으로 조금 나아지는 현상은 들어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육십육 세, 아, 사업하시는 분들, 뭐 자식한테 물려준다던가 아니면은 뭐 사업을 갖다가 이제 접는다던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다 그러셔요. 아직은 왜냐면 운이 조금 더 남아있기 때문에 자식한테 물려주는 것도 아직은 서두르지 마시고, 아직까지 뭐 접지도 마시고 조금만 더 지켜보시라. 이, 삼 년만. 그래서 후일을, 어, 도모해서 조금만 더 지켜가시면, 어, 큰, 어, 이득을 취하겠다 소리는 나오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하반기 닭띠 운세, 그러니까 서른 살, 마흔두 살, 쉰네 살, 예순여섯 살 이렇게 알아봤어요.
네네. 네네.
이 분들이 선생님 영상을 시청하실 텐데 선생님이 워낙 또 어, 좋은 기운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
그 좋은 기운을 이 시청자분들에게 어, 어, 받아라 하면서 한번 좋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네. 아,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적인 이제, 어, 띠운세로 보기 때문에, 어, 뭐, 누구는 맞네, 안 맞네, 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안 되고요. 어, 그렇게 정확하게 보려면 일 대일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지금 너무너무 힘든, 저기 힘들어요. 지금 경제도 힘들고, 지금 너무너무 난항입니다. 그래서 어깨 축 처지지 마시고, 기운 내시고, 열심히 사시다 보면 또 좋은 날 올 겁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